이번 주 어떻게 성령님과 동행했는지 같이 나누고 싶어서 브이로그에 올리게 됐어요. 월요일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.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을 너희도 있게 하리라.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. 이번 주에 저에게 너무 큰 위로를 준 말씀이에요. 얼른 주님 곁으로 가고 싶어요. 구름이랑 나무랑 바람을 보면 진짜 하나님의 창조물이 너무 위대하다는 걸 항상 느껴요. 너무나 멋져요. 수요일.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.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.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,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. 아멘. 또 다쳤어요. 모두 성령의 불 받으셔서 결혼식의 주인공이 됩시다. 목요일. 포장하고 책 배달 갑니다. 금요일.
저거 동그란 거죠?
이렇게 멋진 스튜디오였구나. 촬영하러 왔어요. 생방이라 너무 떨리는데.
가운데 분이 하나씩.
예, 고맙습니다.
하나 더 밑에는 드릴게요.
잘 마무리하고 케이크도 받았어요. 감사합니다.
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은 자아가 죽는 것이에요. 여러분 모두 자아가 죽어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. 응원합니다. 레베카 브라운 두번째 영상도 준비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얼른 업로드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샬롬.